음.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예, 저는 부산 구석구석 골목골목 걸어 걸어서 예 소개하고 다니는 부산 골 아, 통트렁통 통따 아, 뜨르르릉 뚱뚱 아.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안녕들 하십니까? 아이고 참, 날도 추운데 이 짓거리 하고 있습니다. 하면서도 부끄러운 거 알죠? 쪽팔리고. 그래도 이걸 처음부터 해놔니까 또 안 하면 허전하더라고. 이거를 언제까지 해야 되나. 이 꼴통할배 이거 죽을 때까지는 해야 안 되겠습니까? 안 하면 허전하겠죠. 자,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자, 여기는 어디냐? 예, 부산 송상현 광장입니다. 송상현 광장. 앞에 송상현 광장이라고 아, 글이 써가 있고. 자, 보십시오. 여기서 지금 요 이 방향, 저 버스가 내려가는 저 방향으로 바로 다음 코스가 서면역입니다. 서면역. 요 송상현 광장은 부전역에 내리면 바로 요 건널목만, 요 신호등만 건너면 올라오자마자 바로 요 송상현 광장이고, 부전역 다음이 서면역입니다. 그리고 요 지금 보이는 이 길 따라 올라가면은 부산 시민공원, 예, 초읍동 나오죠. 시민공원 나오고 초, 그 뭐야, 어린이 대공원. 자, 이 방향으로 쭉 올라가면은 연산 로타리, 막 동네 쪽으로 가는 데입니다. 연산 로타리. 예, 더 가면은 이제 경부고속도로 나오죠. 쭉 가면 저 범어사까지. 자, 요 위에가 이제 저 지금 보이는 요 방향 요 위에가 전포동입니다. 전포동. 알겠지요? 몰라도 알 수 없고. 다른 지방분은 지금 뭐 무슨 소리인가 모를 거예요. 예, 자, 송상현 광장. 송상현 아는 거의 다 알죠? 송상현이 많은 뭐 어떤 분인가. 자, 우리 송상현은 동네 부사입니다. 동네 부사. 쉽게 얘기해서 동네 그 뭐라노, 동네 부사가 뭐죠? 아, 구청장인가 뭐 하여튼 동네, 옛날에 동네가 엄청 컸잖아요. 엄청 컸어요. 동네가 거의 뭐 하여튼 엄청 큰 그런 지, 지방이 있죠. 지역이었는데 그 동네 부, 그때 있는 동네 부였습니까? 예, 뭐 하여튼 그건 잘 모르겠고, 부사, 부사, 송상현 부사인가 아마 동네 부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국사 시간에 제가 졸아가지고 그래서 물란에 아, 다시 뭐, 뭐라 씹으려 되노. 자, 요는 이제 바닥에 요 보면은 어, 또 이렇게 광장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요 아베크 오늘 비가 와가지고 또 날도 춥고 오늘 엄청 춥잖아요. 예, 날도 춥고 해서 아베크족들이 별로 없네. 여름에는 오면은 개 데리고 사람들 엄청 옵니다. 이거는 완전 개판입니다. 개판. 송상현 광장은 여름에는 개판이다. 개들끼리 와서 데이트하고, 아, 개, 개들끼리 그 미팅, 예, 만남, 그런 만남의 광장이죠. 개들의 맨, 만남의 광장.
여기서 만남의 광장이 아니고 저 밑에 가면, 저 밑 내려가면은 나무 숲이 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 가면은 개들끼리 인사하고 잘 지냈나 뭐 어쨌나 멍멍 월월 막 이렇게 이제 자기들끼리 인사하고 똥구멍 시리 핥아주고 막, 예, 난리도 아닙니다. 그랬으려면 송상현 이제 부산대, 내가 그때 요번 시월 달에 우리 동네 업성축제 영상 올린 거 보신 분은 그 뮤지컬 공연 보셨죠? 제가 올린 거 막 애들 그 양민학살, 일본군 조총, 일본 그 외, 외놈들이죠. 그 당시 왜구들이죠. 왜구들. 예, 왜구들이 조선 땅에 쳐들어와 가지고 임진왜란 때 그 우리나라 양민들, 예, 선량한 양민들을 학살을 하잖아요. 그때 이제 우리 요 다른 사람 뭐 그때 뭐 동래부에 뭐 그 관리들은 다 도망갔는데, 예, 송상현 부사하고 그 누구야, 그 우리 백성들이죠. 백성들 할 아줌마들하고 전부 다 낫 들고 곡개 들고 삽 들고 그래갖고 싸우고 다 죽었잖아요. 거의 다, 다 죽었어요. 송상현 부사도 죽었고 다 죽었고, 그래도 그나마 일본 그 왜구 왜장이 우리 송상현, 아, 우리 그, 어, 우리 그 부사님을 뭐 이렇게 죽이지 말라 뭐 하여튼 굉장히, 아, 높게 굉장히 그 어떤 기계와 어, 그 어떤 그 국-, 국가 충성심에 대해서 음, 높이 인정을 하고, 그때 하여튼 뭐 왜구, 왜구 대장이 우리 송상현 그 그분을 뭐 이렇게 죽이지 말고 모셔라 뭐 이런 식으로 아마 이야기를 했다. 그렇게 지금, 어, 전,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실인지 아닌지 뭐 알게 뭐고, 그죠? 원래, 원래 한국도 국뽕이 강하다 아닙니까? 나라 뭐 자기 나라 닮아 다 국뽕이 있죠. 뭐 자, 뭔가 좋아 미화시키고, 예, 그런 건 있으니까, 예, 그거는 뭐 어디서 그런 말이 나왔는가는 모르겠고요. 하여튼 그, 그런 소리가 아마 들어보셨죠? 예, 그랬다고. 그러고 우리요, 아, 우리 송상현 광장 여기는 조그만 개울이 있습니다. 오늘 지금 여-, 겨울이 돼갖고 물이 없네. 여름, 여름에는 요 하천에 물이 막 흘러요. 요 여름에 요 오면은 하천에 막 물이 있는데, 요 보면은 깔치하고 고등어, 여기 보면은 그 뭐야, 깔치도 있고 고등어도 한 번씩 나오고, 그 다음에 방어, 예, 도다리, 안하고 이런 것도 여기서 막 나옵니다. 그리고 해녀들이 오셔가지고 여기서 멍게, 소라 그런 것도 막 잡아요. 요 고기가 많이 잡힙니다. 요 보기보다. 요 여름에는 한번 오세요. 고기 낚싯대 들고 요 오시면은 고기가 상당히 많이 잡힙니다. 특히 깔치가, 이게 깔치가 그래 맛있다더라고. 예, 요 깔치 잘 잡힙니다.
요, 요도 보이세요? 요, 요 다 이래 있잖아. 여기 보면은, 예, 요 전부 다 이렇게 이제 물, 요 사이사이 요런 데 이제 이게 엄폐물입니다. 엄폐물. 요 돌들 나아지가 있죠. 요 엄폐물 사이사이마다 막 메기, 메기도 많고, 저 개 한 마리 나오네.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 개. 예, 개. 개입니다. 예. 요 깨울려 있죠. 요 깨울려도 요 한 번씩 가다가 요 깔치하고 고등어하고 그 잘 요 낚싯대 한 번씩 여름에 오면은 요 낚시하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예, 여기서 깔치도 잡고 고등어도 잡고 또 해녀들 오셔가지고 잠수복 입고 들어가갖고 그 멍게, 소라, 예, 그런 것도 심지어는 문어도 잡아갖고 나오고 그래요. 그만할게요. 미안합니다. 예, 이것도 개 한 마리 갑니다. 안녕. 그만할게요. 재미도 없지요. 아이고, 헛소리도 하루 이틀이지. 자, 여기는 광, 이 광장, 저 이제 올라가면 광장이 또 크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이거 이제 뭘 깔았네요. 옛날에는 이런 거 없었는데. 그러니까 참 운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부산 송상현 광장입니다. 도심 한복판에 있는 아주 상당히 잘 조성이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고 부산 사람으로서 굉장히 어떤 자랑거리로 저는 아, 이 참 좋아합니다. 자주 오는데 자, 이번에는 오랜만에 왔네요. 제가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 오면은 그 미국에 그 뭡니까 그, 그 샤, 무슨 광장 있잖아요. 무슨 무슨 아씨 그 여자들 막 빨가벗고 선탠하고, 빨가벗고는 아니죠, 그죠? 예, 비키니 입고 도심 한복판 뉴욕입니까? 어디 뭐 엘에이입니까? 그 무슨 아 그때는 내가 이야기했는데 아 미치겠네. 하여튼 씨. 그 있잖아요. 미국에 와 무슨 시내 한복판에 무슨 공원, 엄청 큰 공원 그거 가면은 막 잔디밭에 여자분들 옷 홀딱 벗고 브라자만 차고 그 뭐야 책 읽고 있고 막 그러잖아요. 피크닉 막 오고 그런 느낌. 예, 살짝 그런 느낌 납니다. 근데 여기는 뭐 낮에 와도 뭐 이렇게 앉아 잔디밭에 들어가서 앉아 그런 사람은 없어요. 다 요 옆에 이제 요런 데 저 벤치, 벤치 아니고 돌 위에 저런 데 앉아가 있지. 예, 아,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뭐 요 잔디밭, 잔디 근데 잔디밭을 못 들어가게 만들어놨죠, 우리나라는. 난 그게 이해가 안 가요. 아씨, 잔디밭에 못 들어가게 할 바에 만다고 뭐 잔디밭을 만들었노. 안 그래요? 인간이 사람이 들어가서 편하게 쉬라고 잔디밭 만들었지. 요 앞에도 보세요. 이렇게 큰 잔디밭 만들었고 못 들어가게 줄 치놨잖아. 그 마로 만들었는 거. 그냥 모래 깔고 말지. 그런 생각 안 합니까?
아니 또 말 나온 김에 한마디. 어제 아래 그래 크리-, 남포동 크리스마스 트리 축제 할 때도 그 나, 자, 저 앞전까지 크리스마스 트리 축제는 기독교 단체에서 했거든요. 그러고 전부 지금 재판 다 올라가 있잖아요. 그 비리로 해갖고 횡령. 그래갖고 요번에는 이제 뭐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구청에서 이제 주최 주관을 해서 하, 하는데 가서 보니까 완전 뭐 기존에 하던 때보다는 완전히 그 엄청 아 규모가 많이 축소됐더라고요. 그 원래 그 저 밑에 강북동부터 해가지고 쫙 어디 국제시장 위에 입구까지 전부 다 그 불빛 나무마다 싸그리 다 그 가지까지 전부 다 어 불빛으로 향찬란하게 막 전부 다 예, 예전에는 그래 감아놨는데 어제 아래 어제는 가서 보니까 어제입니까 아래입니까? 그 보니까는 어 저 밑에 강북동 밑에 쪽에 그 남포동 그 밑에 쪽 강북동 쪽이죠. 그, 그 밑에 쪽에만 좀 이렇게 막 조금 잘 해놨고 위쪽으로는 아니 개파이더라고요. 아예 행동 만동. 그러고 그 나무도 가지까지 그 조금 해놓고 가지까지도 안 올리고 그냥 막 기둥만 예, 살짝 감아놓고 그래 그것도 몇 개 안 해놨더라고. 예. 저 국제시장 위에까지 해놓은 게 아니고 하여튼 그 엉망이더라고요. 엉망인데 그 점등식 할 때 보니까는 한 삼십 명, 사십, 한 삼십 명 이상을 갖다가 어 그날 추-, 엄청 추웠거든요. 그날 엄청 추웠는데 그 시민들 그 점등 보려고 이제 전부 대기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어 불 빨리 안 하고 뭐 소개한다고, 예? 뭐 심지어는 뭐 무슨 새마을금고 직원까지 다 소개를 하고 전직 구청장 뭐, 뭐 베리별놈들 다 왔더라니까, 뭐 다 소개를 하더라니까요. 아이고, 내 뭐 무슨 뭐 뭐 뭐 뭐 뭐 뭐 문화재 무슨 사람부터요. 아니 그런 인간들이 트리 축제 점, 점등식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안 그래요? 그래서 내가 하도 열이 받아갖고 고함을 한번 질렀거든요. 그러니까 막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하면서 그 올라와갖고 뭐 축사하는데도 하는데도 막 한 놈 두 놈이 아니고 막 계속 우리나라는 그런 어떤 아직까지도 그런 그 위에 뭐 정치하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 마인드가 국민들 지금 의식 수준을 못 따라옵니다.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옛날 동네 그저 시골에 이장들 하던 그 꼰대들 하던 그런 아직 습성을 아직 못 버리고, 어? 축제는 시민들의 축제가 돼야지. 저들 뭐 안 그래요? 시민들이 즐겁고 시민들이 흥이 겹고 시민들이 이렇게 신나는 그런 축제가 돼야 되는 거지. 보면 저거들끼리 하고 앉아 자빠졌다니까요. 그래빠져 저거들끼리 돈 돈 빨고 번개치 갖고 어 막걸리집에 만나갖고 막걸리나 마시고 말지. 국민 세금으로 하면서 생색은 저거들이 다 내고 그건 많은 짓들입니까? 내 다음에 한번 내년에도 가갖고 그 지랄 하면 진짜 가만 안 있을 겁니다.
어? 새끼들 박수를 치려면은 그, 그런 사람들 불러 올려갖고 박수 치는 게 아니고요. 그 옆에서 그 경찰들 그, 그 날 추운데 그, 어, 근무한다고 그 고생하는 경찰들을 그, 그 다른 사람 시민들을 위해서 또 박, 어, 우리 부산 시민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칩시다. 뭐 우리 또 우리 안전을 지키고 있는 우리 경찰분들을 위해서 박수를 한번 칩시다. 이런 거를 해야지. 대도 않은 뭐 새마을금고 직원이 누구누군데 뭐 그런 놈들한테 왜 박수를 쳐야 됩니까 우리가? 내가 뭐 새마을금고 가갖고 뭐 대출을 받았나 뭐랬노? 아니 점등식 처리 크리스마스 점등식 트리 축제하는데 새마을금고 직원이 왜, 왜 거기서 인사를 하고 어? 전직 구청장이 바로 인사로 기 나오고 무슨 뭐 뭐 뭐 뭐 무, 무슨 문화재청에 뭐 그런 놈들이 그 바로 나옵니까? 아, 제 말 틀렸습니까? 네, 좀 흥분하긴 했는데 그런 거 저 보면 저는 엄청 열받아요. 좀 지금 시대가 지금 어? 지금 어제 어제 뉴스 보니까 드디어 이제 개인 하늘을 나르는 개인 일 인용 오토바이가 나왔더라고요. 드론을 좀 크게 만들어 갖고 막 어? 그 한 번 충전하면 열 시간인가 이제 지 혼자서 타고 날아다니는데 지금 시대가 나 혼자서 이제 어, 자, 나, 자전, 자전거, 아, 자전거, 오, 나르는 오토바이를 지금 어, 타고 이제 세상이 돌아가는 그런 세상인데 그 많은 짓거리입니까 그런 것들이. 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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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진짜 윤석열이 문재인이 그 지금 어, 저 이태원 사건 뭐 이런 거 저런 거 해갖고 지금 진짜 말하고 싶은 게 엄청 많은데 내 지금 꾹꾹 참고 있습니다. 제가 앞전에 한번 막 정치 이야기는 웬만하면 안 하겠습니다. 약속을 해놔니까 아 이거를 지금 하, 막 미치겠습니다. 입이 간지러워 가지고 미친 새끼 똑같은 놈들이에요 전부 다. 한 놈이라도 똑바른 놈 없어요 지금. 뭐 문재인도 마찬가지. 내 문재인 찍었습니다. 윤석열이는 뭐, 뭐 이재명이도 마찬가지고 그나마 대안은 솔직히 지금 지금 현재로서는 이재명이고 뭐 지금 어쨌든 이재명이 같은 놈 나오면 놈, 뭐 윤석열이나 이재명 같은 놈이 대통령이 안 시키물라면 어 좀 젊고 참신하고 뭔가 합리적이고 정말 저 뭐 노무현 정도야 안 되더라도 노무현 같은 사람이 더 이상 나올 수는 없어요. 내가 볼 때는 그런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어? 그런 정말 획기적인 젊은 마인드의 어떤 그런 분들이 분이 안 나오는 이상에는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볼 때는 뭐 이재명밖에 더 있습니까? 좋아서 제가 그 친구 그 사람이 좋아서 하는 소리 아니에요. 솔직히 윤석열이는 아니다 아닙니까? 깨놓고 이야기했어. 이제 문재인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 나라 망친 놈이 누굽니까? 문재인 아닙니까? 개망, 개, 완전 개망친 놈이. 그러고 저, 저, 저 윤석열이는 그런 인간이 왜 대통령, <laughs> 문재인 때문에 윤석열이가 대통령 된 거예요. 그 원죄는 문, 문재인이라니까.
자, 보이소. 이 대한민국 정치판에서 뭐, 저 이재명이도 그렇고 윤석열이도 그렇고 그 두 인간이 정치를 해본 적이 있어요. 기껏 해봤자 검찰청 총장 했, 놈, 한 번 했 놈, 그거 했 놈이고, 한 놈은 어 기껏해야 구, 뭐 경기지사 뭐, 뭐, 뭐 했노? 성남에 뭐 어? 지, 시장 했습니까? 뭐 했습니까? 야, 이 새끼들아, 이놈의 새끼들아, 정치 정치하는 놈들이요, 이런 데 대해서 한 놈이라도 사과한 적 있습니까? 얼마나 저거 새끼들이 이십 년 삼십 년 정치했다는 새끼들이 어? 얼마나 정치를 못했으면 정치 정자도 모르는 인간들, 그런 인간들이 대통령 후보가 되냐고요, 이 바보들아. 그럼 지금까지 정치한 놈들은 뭐 했습니까? 그러면 내 말 틀렸습니까? 똥구멍으로 정치를 해나오니까, 예? 생판 정치 정, 정치, 예, 정자, 정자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대통령 후보가 되잖아요. 얼마나 지금 정치권들이 어, 못났으면 그런 데 대해서 참, 어? 한 놈도 새끼도 어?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우리가 잘못됐습니다. 말하는 놈 한 놈도 없지 않습니까? 우리 정치인들이 전, 진짜 반성해야 됩니다. 어, 우리가 얼마나 못했으면 국민 여러분들이 어, 정치 정자도 모르는 저런 초보들을 갖다가 대통령 후보를 내세웠다는 게 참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부끄럽고 너무 참담합니다. 이런 말을 하는 놈이 한 놈도 없잖아요. 민주당도 어, 이 나라 개판 만들어 놓고 어느 새끼 한 놈 저희들이 잘못했습니다 하는 새끼 한 놈도 없고, 지금 벌써 또 국민의힘, 국민의힘당 이것도 아마 벌써 국회 저 국 뭐 선거 끝난 거 언젠가 또 좀 세월 지나면 또 석고대죄합니다. 전부 국회의원들 국회의사당 앞에서 전부 다 무릎 꿇고 어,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옛날 박근혜 했던 거 있잖아요. 한 번 더 한다니까요. 보세요. 하나 안 하나. 이번 참에 민주당도 쪼개지고 국민의, 국민의힘인가 지랄인가 그 새끼들도 쪼개지고 당 다 쪼가라 나가고 다수당 만들어서 정치판 전부 다 새로 물갈이 싹 새로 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사견이니까 아예도 할 수 없고 맞아도 할 수 없고, 그죠? 아이고, 요 송상현 광장요. 이제 열 좀 내리고 잠깐만 좀 삭힙시다. 뭐 제가 그렇다 해서 억수로 제가 뭐 잘나가지고 뭐 정치에 관심 있고 이런 것도 아닙니다. 지금 내 한 몸 뭐, 어, 지금 겨우, 어, 간수하고 지금 중리산이하고 사는 놈인데 뭐 제가 주제 넘게 그냥 한마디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괜히 또 우리 요 시청하시는 분들 짜증나게 해가지고. 그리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재밌었잖아. 어? 맞지요? 그 오늘도 나는 앞으로 계속 저 이거는 내 밀, 내가 미는 거는 뭐냐면 우리 영감, 영감탱구리님들 좀 이렇게 아름답게 살다가 우리 죽읍시다. 오늘도 한번 연습 한번 합시다. 어떤 거냐면 저 내 맨날 하잖아. 감사합니다. 예. 톤도 내하고 똑같이 해야 돼요. 톤, 말, 어투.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아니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이 어투도 내하고 똑같이 해야 돼요. 특히 나이 뭐 한 오십 중반 넘어선 사람 이런 말 안 해봤잖아요. 어? 잘, 열 명 중에 한두 명은 내처럼 할라나? 일곱 명 정도는 그래야 이렇게 이런 말을 잘 안 할 건데, 어디 가도 뭐 예를 들어서 가, 가게 가도 애들 이렇게 물건 주고 이렇게 건네주면 아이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이렇게 말 좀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씨, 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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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좀 합시다. 다시 한번 할게요. 따라해 봅시다. Now 뭐지? 따라한다. Listen? 아, listen 듣는 거고. Now 뭐 씨, 뭐, 뭐, 나, 지금부터 뭐 따라한다, 따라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그래서 이제 한마디 더 하면 마누라한테 사랑합니다. 수고, 그동안 참 수고했다. 사랑한다. 고맙다. 고생했다. 좀, 어? 좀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알았지요? 모르면 아직도 인간 철 덜 들어, 인간 덜 됐고. 제가 이렇게 살아보니까 남자들은 이제 철 들면 죽을 때, 죽을 때 철, 딱 철 들지요. <laughs> 그러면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어. 죽을 때가 다 돼가면 이제 철 들어. 아, 내가 허황되게 살아왔구나. 어, 그래 한마디 더 하면 내가 맨날 하는 소리 있잖아요. 클로버, 세 클로버, 지천에 깔린 게 세 클로버, 행복. 그 꽃말이 행복입니다. 세 클로버. 그 다음에 우리는 네잎 클로버 따로 다니잖아. 네잎 클로버. 꽃말은 행운. 행복, 세잎 클로버 행복은 지천에 깔리는데 그거는 모르고, 어, 네잎 클로버 그 행복, 행운 쫓아가지고, 어, 네잎 클로버 찾으러 막 쳐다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 아, 살아보이 그게 아니다 싶을 때는 이미 내일 모레 죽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에이고, 언젠간 가겠지 푸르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달 밝은 밤이면 창가에 흐르는 내 젊은 연가가 구슬퍼 가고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빈손 지세 슬퍼지면 차라리 보내야지 돌아서야지 그렇게 세월은 가는 거야. 날 두고 간 님은 용서하겠지만 날 버리고 가는 세월이야. 정들 곳 없어라 허전한 이 마음, 정답던 옛 동산 찾는다. 내가 왜 이럴까. 오지 않을 사람은 어디선가 웃으면서 와줄 것만 같은데 차라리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던들 이 고통 이 괴로움 나에겐 없을 것. 바이바이. 조금 조금 막 고여겠죠. 네, 쓸데없는 소리 듣는다고. 자, 날이 많이 춥고 많이 춥네요. 건강들 조심하시고 내년에는 우리 진짜 얼굴 한번 봅시다. 꼴통할배하고 막걸리 한잔 먹읍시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아, 바이바이. 안녕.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고마워요.